가끔 이런 질문들을 받습니다. 농지보다 대지가 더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꾸죠? 아니면 집을 지으려면 대지로 바꾸어야 한다는데 어떻게 바꾸죠? 또 다른 질문은 지목을 대지로 바꾸는데 비용이 많이 드나요? 사실 이러한 질문들은 질문 자체가 틀린 질문입니다. 간단한 상식이니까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지목은 토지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종류를 구분하는 것인데요. 현재 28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목마다 가치가 다르고 또 그에 따라서 세금을 달리 부과하기 위한 목적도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목 변경을 신청한다고 해서 그냥 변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해당 토지가 바꾸려고 하는 그 용도로 변경이 완료된 다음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짓기 위해 대지로 변경하는 것이 아니라 집을 짓고 나면 대지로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있는 농지에 집을 짓겠다라고 하신다면 우선은 이렇게 개발행위 허가와 건축 허가를 먼저 받아야지만 됩니다. 실무에서는 이 두 가지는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허가를 받고 나면 건축을 진행을 하시겠죠. 건축이 다 끝나고 나면 준공검사를 신청할 겁니다. 별 문제가 없다면 준공이 나겠죠. 이렇게 준공이 나면 자동으로 건축물 대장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건축물 대장이 생성이 나면 비로소 지목 변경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시청이나 구청에 가셔서 건축물 대장을 발급을 받고요. 지적 공부를 담당하는 부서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곳에서 발급받으신 건축물 대장과 지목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지목 변경 신청서는 정확한 용어로는 토지이동 신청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며칠 내로 지목이 변경이 됩니다. 비용은 필지당 1,000원입니다. 집이나 상가를 건축했다면 대지로 변경이 될 것이고요. 공장을 건축했다면 공장용지, 창고를 건축했다면 창고용지, 이렇게 그 용도에 맞게 변경이 되는 겁니다. 물론 전, 답, 과수원 등과 같은 농지 상호간의 지목 변경과 같이 예외적인 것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겪는 지목 변경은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이상 짧지만 핵심만 전해드리는 예하소장의 부동산 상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